아이고, 우리 복순이 이쁘네. 복순아, 또리 아빠 좋아? 또리 아빠 좋아? <laughs> 복순아, 또리 아빠 좋다고? 건돌, 건돌. <laughs> 건돌이를 왜 혼자 거기 있어? 응? 복순아, 똘똘이 아빠 어디 갔어? 아까는 엄청 잘 놀더니 또 집에 들어오니까 안 노네. 복순아, 복순, <laughs> 복순, 복순, 복순. 아까 밖에 친구 봤지? 아이, 우리 복순이 옷 입혀놓으니까 너무 이쁘네. 응? 왜 이렇게 이뻐? 응? 이리 와, 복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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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순. <laughs> 이뻐. <laughs> 애기 놀라고 그랬더니 빠우아우, 따롱아, 빠우아우, 따롱, 빠우아우, 빠우아우, 빠우아우. 따롱 기다려. 우리 따롱이 오래간만에 손. 어이구 잘해. 우리 따롱이 이쪽 손. 어이구 잘해. 어이구 잘해. <laughs> 우리 따롱이 오래간만에 빵 한번 할까? 빵! 빵! 아이고 싫다고. 아이고 잘해. 아이고 잘해. <laughs> 우리 따롱이가 싫다고. 나이 먹어서 이제 그런 거 시키지 말라고. 따롱이 손. 어이구 잘하네. <laughs> 어이구 잘하네. <laughs> 어이구 잘해. 우리 따롱이가 그냥 빵! 따롱이 빵! 빵! 아이고 잘하네. <laughs> 아이고 잘해. 우리 따롱이 잘했으니까 맛있는 거 하나 줄게. 따롱이 이거, 따롱이 이거. 그 맛있어. 아이고, 따롱이 잘하니까. 따롱이 빵!
빵! 따롱이 빵! 싫어? 알았어, 알았어. 오리, 오리. 잠깐만 있어봐. 나중에 오리 고기 줄게. 오리 포를 줘야지. 기다려. 기다려, 기다려. 응, 기다려. 깐돌 그냥 올라와 버려. 깐돌이가. 기다려, 기다려. 알았어. 이거 뜯어야지. 뜯어야지, 이거. 우리 따롱이 봐라. 얼마나 점잖게 딱 기다리는지. 따롱이 대장고.